김해시는 학습자 맞춤형 평생학습 활성화를 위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찾아가는 배달강좌 학습자를 십삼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찾아가는 배달강좌는 김해시민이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 원하는 학습 강좌를 배달하여 기존 평생학습에 참여하기 어려웠던 시민들에게 폭넓은 평생학습 참여 기회와 다채로운 강좌를 제공하는 평생학습 프로그램입니다. 신청 대상은 칠 인 이상의 김해시민으로 구성된 학습 모임이며, 신청은 김해시 평생학습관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심사 과정을 거쳐 열 개의 학습자 그룹을 선정하며 삼월 십팔 일부터 유월 십사 일까지 강좌당 최대 이십사 시간 강의를 지원합니다. 한경용 인재육성지원과장은 찾아가는 배달강좌를 통해 배움의 장을 제공함으로써 김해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기대한다며 찾아가는 배달강좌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